오늘 제목은 모성애입니다. 여러분, 모성애가 뭔가요? 어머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, 자녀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, 너무나 숭고한 그 마음이 아닙니까? 모성애. 제가 좋아하는 동물농장이라는 프로를 보면 우리 새끼를 놓는 암컷들을 볼 때 그 새끼들을 얼마나 끔찍하게 아끼고 돌보는지 그것을 볼 때마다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. 사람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 자식을 버릴 수 있는, 인간이기 때문에 자식을 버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동물들은 자식을 버리는 일이 거의 없다고 보는데 이 모성애가 가끔 그러한 생각들이 듭니다. 여러분이 성장하면서 모성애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부모님에 대한 마음, 부모님의 끝없는 그 사랑의 마음, 그 마음은 아이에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. 그리고 부성애는 아이에게 안정감을 줄 것이고요. 일단 오늘은 모성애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면 그 부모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그 아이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꿈을 바라볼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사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저에게는 실질적인 후원자님을 제외한 모성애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분이 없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 우리 어릴 때부터 애기들이 힘들거나 보챌 때 엄마라고 외치는 것처럼 또 어른들이 성장해서 깜짝 놀라운 일이 생겼을 때 엄마라고 외치는 것처럼 그런 인간의 본능에 있는 엄마를 찾는 그러한 본능이 다소 저에게는 없는 것 같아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부모님과 같이 살지 않는 아동들이 느끼지 못하는 모성애로 인해서 가정을 꾸릴 때에 또 힘든 점과 또 인생을 살면서 안정감을 얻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, 얼마나 참으로 안타까운 그러한 일입니까? 불행한 일이죠. 그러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또 다른 후원자님들의 사랑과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자기를 스스로 사랑하는 마음, 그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모성애도 중요하고 부성애도 중요하겠지만 먼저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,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, 그 마음을 더 강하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참 저에게 제가 잘 느끼지 못하는 모성애, 여러분들 생각할 때에는 어떻게 모성애가 없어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 사람이 죽을 때까지 나이가 들어서도, 예를 들어 나이가 70살이 되어도 부모님과 함께 산다면 그 부모님 밑에서는 어린아이처럼 행동을 하고, 또 그 부모님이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정말 어떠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충격을 받는 그러한 정말 아름다운 관계로 이루어지는 것이 모성애일 텐데, 모두가 친부모의 모성애를 베풀어 주지 못한다면 정말 우리 지역사회에서 이 공동체에서 모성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입양과 또한 가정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아동들을 후원하면서 모성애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참 사람이 살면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 모성애인데 정말 그 안타까운 모성애를 느끼지 못하는 우리 보호시설의 아동들이지만 그 아이들이 스스로, 그 청년들 스스로 모성애보다 더 숭고할 수 있는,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, 자기의 삶을 믿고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더 인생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글을 보다 보니 어떤 부모님이 자녀에게 내 딸로 태어나줘 고마워 라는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아마도 평범한 가정에서 성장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부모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문장일 것입니다. 내 딸로 태어나줘 고마워. 한 부모가, 부모의 역할은, 부모의 본능적인 역할은 아마도 정말 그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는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과 자세일 것입니다. 이러한 내 딸로 태어나줘, 내 아들로 태어나줘 고마워 나는 이러한 말을 듣는 분들과 이러한 말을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아동들의 그런 심리적인 차이는 말할 수 없이 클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보호시설에 있는 아동들도 그 시설에서 주어지는 모든 환경을 인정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어떠한 모성애와 부성애를 보다도 더 삶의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자기에게 할 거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저 역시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입니다. 우선 오늘 모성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저도 가끔씩 부모님에 대한 마음, 그런 마음을 통해서 가끔씩은 좀 슬퍼질 때도 있고, 그러나 그것이 내 자신을 더 강하게 할 수 있지만 그 모성애나 부성애가 나의 전부일 수는 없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삶에 당당하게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은 혹시나 주변에 있는 보호시설 아동들이 있다면 이 아이들이 모성애와 부성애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정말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